부산입니다. 여기는 길목식당이라는 곳이고요. 아는 분들은 다 아는 대구볼찜, 아구찜 맛집인데 예전에 조진웅씨가 TV에 나와서 본인의 맛집이라고 소개를 했었던 바로 그 집이기도 합니다. 낡은 간판과는 다르게 실내로 들어가면 굉장히 깔끔하고 오픈 주방이라 믿고 먹을 수 있기도 한 제가 딱 좋아하는 깔끔한 노포입니다. 저는 대구볼찜 작은 거 먹었고요. 보통 맛을 시켰습니다. 매운 거 좋아하시면 매운맛 시키시면 되고, 무는 기본적으로 2개 정도 들어가 있는데 좋아하시는 분은 추가하세요. 대구살이 굉장히 탱탱하고 담백하고요. 여기는 정말 이 양념이 미쳤습니다. 이 다진 마늘이 많이 들어간 양념인데 여기만의 매움이 있어요. 고춧가루의 매움보다는 마늘의 매운맛을 살린 이 양념의 맛, 이 양념이 탱탱한 대구를 만나서 110% 마리아주를 완성합니다. 되게 복잡하게 말했지만 한마디로 존나 맛있다는 거예요. 반찬도 하나하나 다 정성스러운 맛 직접 다 하신다고 하고요. 그리고 부산에선 이런 찜 먹고 나면 절대 빼먹으시면 안 되는 게 있는데 바로 이 감자사리입니다. 매운 양념이랑 조화가 기가 막혀요. 밥이랑 먹어도 맛있지만 정말 술이 땡기는 노포 맛집이니까 차는 가지고 가지 마시고요.